안녕하세요. 가맹거래사 글로벌입니다. 오늘은 프랜차이즈 가맹사업에서의 분쟁 조정과 가맹거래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맹사업에서 발생하는 분쟁을 해결하는 과정은 복잡하고 그 중심에는 가맹거래사가 있습니다. 그들의 고생과 열정을 함께 살펴보죠. 1. 가맹사업 분쟁조정의 성립. 먼저 분쟁조정이란 무엇일까요? 분쟁조정은 법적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준사법적 절차로 당사자 간의 최종 합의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분쟁조정협의회 위원이 중재 역할을 하여 양측의 입장을 조율하고 최종적으로 조정안을 도출합니다. 조정안이 성립하면 법적으로 구속력을 가지게 되죠. 즉, 양측은 합의한 내용을 반드시 이행해야 할 의무가 생깁니다. 2. 가맹거래사의 핵심 역할. 이제 가맹거래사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가맹거래사는 분쟁이 발생했을 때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사건의 개요를 듣고 사실관계를 확정하기 위해 다양한 증거를 수집하는데요. 여기에는 녹취록, 카카오톡 내용, 가맹계약서, 현장 사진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증거들은 사건의 진실을 명확히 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가맹거래사는 또한 관련 법리를 찾기 위해 대법원 판례와 공정위 의결서 등을 검토합니다. 이를 통해 분쟁조정 신청서를 작성하고 사건의 법적 쟁점을 명확히 하여 조정안의 인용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맹거래사는 일명 프랜차이즈계의 변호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3. 분쟁조정 과정의 복잡성. 조정 과정은 단순히 서류를 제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가맹거래사는 조사관의 사실 확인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하며 필요시 조정원에 출석하여 유리한 의견을 진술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방의 반박에 대해 재반박서를 작성하고 추가적인 주장을 뒷받침할 자료를 수집해야 하죠. 이러한 과정은 소송과 유사할 정도로 복잡하며 가맹거래사는 사건 종결까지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투입해야 합니다. 4. 법적 구속력의 의미. 이제 법적 구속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분쟁조정이 성립하면 그 조정안은 법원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집니다. 만약 조정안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 당사자는 법원에 강제집행을 신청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이는 법적 안정성과 신뢰를 보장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5. 결론. 결론적으로 가맹거래사는 프랜차이즈 가맹사업에서 분쟁조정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이들의 전문성이 분쟁 해결에 큰 기여를 합니다. 따라서 가맹사업에 종사하는 모든 이해관계자는 가맹거래사의 역할을 충분히 인식하고 필요할 때 그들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